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뚜렛증후군에서 운동틱이나 음성틱이 동시에 나타날 때도 있고 어느 한 가지로만 나올 때도 있으면서 악화와 완화를 반복하기를 최소 일 년 이상 지속합니다. 이때 일 년 이상이란 일단 병적으로 인정되는 틱이 시작된 시점으로부터 중간에 틱이 보이지 않던 기간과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증상이 있던 것으로 간주하게 됩니다. 학령기 아동의 이십 퍼센트에서 한 번쯤은 운동틱을 경험하며 그 가운데 삼 퍼센트 정도에서 뚜렛증후군으로 진행됩니다. 뚜렛증후군의 전체 유병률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조사되는데 학령기 아동 기준으로 천 명당 삼에서 팔 명의 유병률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뚜렛증후군은 남성이 여성보다 삼, 오 배 더 많이 발생하며 어른보다 소아청소년에게서 열 배 정도 더 높습니다. 뚜렛증후군은 십팔 세 이전에 발생하는데 칠 세 이전 단순 운동틱으로 시작할 때가 많으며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운동틱 종류가 다양해지고 음성틱까지 나타나게 됩니다. 약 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욕설을 하거나 괴성을 지르는 틱 증상을 보이기도 하며 사춘기 초기일 경우 십오에서 육십 퍼센트에서 외설증이 나타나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당황스럽게 만듭니다. 임상적으로 볼 때 뚜렛증후군은 일반적인 만성 틱장애에서 집착이나 강박이 혼합된 양상으로 여겨집니다. 그뿐만 아니라 뚜렛증후군 아동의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주의력 저하나 과잉행동 문제를 보이며 실제 뚜렛증후군으로 진단받기 전에 이런 문제로 상담받게 될 때가 많습니다. 뚜렛증후군으로 정확한 진단을 받기까지는 보통 틱이 처음 나타나고 오에서 육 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며 대개 십 세경에 처음 병원을 찾게 된다고 합니다. 이상으로 뚜렛증후군에 대한 이해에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